안녕하십니까. 이어서 경남 뉴스입니다. 창원 안민터널 안에서 하루가 멀다 하고 접촉사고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올해 들어 이틀에 한 번꼴로 사고가 났는데 지자체는 임시방편적인 대책만 이어가고 있습니다. 손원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육 일 진해 방면 안민터널 안 속도를 줄이지 못한 승용차가 앞차를 들이받습니다. 터널 안까지 차가 밀린 걸 몰랐던 겁니다. 사중추돌로 이어졌습니다. 순식간에 터널 안이 혼잡해지고 정체는 한 시간 넘게 이어졌습니다. 터널 안 사고는 다음 날에도 이어졌습니다. 또 접촉사고가 난 겁니다.
조금 하다 보니까 갑자기 조금 멈춰져가지고 밟는다고 밟았는데 이게 조금 거리가 있어가지고.
안민터널 안 사고는 매년 증가했습니다. 올해 상반기에만 백 건으로 가장 많은데 이틀에 한 번꼴로 사고가 난 겁니다. 터널 출구에서 교차로까지가 삼백여 미터에 불과해 신호대기 차량이 터널 안까지 이어지는 것이 문제입니다. 터널 중반까지 속도를 내던 차량이 급제동하면서 사고로 이어지는 겁니다.
터널 안의 사고는 어, 바깥으로 차량이 분산 이동이 안 되고 그에 대한 또 차량 화재로 이어지면 크나큰 인명 피해로도.
신항과 거가대로, 신규 아파트 등으로 차량도 크게 늘었습니다. 터널 설계 당시 이천십칠 년 예상 이용 차량이 하루 사만 삼천 대, 현재 육만 사천 대로 예상치보다 오십 퍼센트나 많이 다니고 있지만 창원시는 사고 예방을 위한 시설 투자를 거의 하지 않았습니다.
기존 백 미터 구간보다 더 추가로 한 이백 미터 구간에 대해서 이제 경광등을 저희들이 한 열 개 더 추가해가지고 한 스무 개 정도 또 지금 설치하려고 지금 저희.
터널 출구 지점의 도로 구조를 개선하지 않고는 근본적인 해결책이 없다고 전문가들은 한결같이 지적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손원혁입니다.
무더운 여름철엔 더위를 피해서 밤에도 산책 많이 하실 텐데요. 야간 자전거 도로에 자전거와 보행자가 뒤섞이면서 안전사고의 위험이 큽니다. 송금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밤이 되자 여름 더위를 피해 야외로 나온 사람들. 이들이 걷거나 뛰는 곳은 바로 폭이 삼 미터나 되는 널찍한 자전거 도로입니다. 자전거 운전자는 오히려 이들을 피하느라 제 속도를 내지 못하고 가다서기를 반복합니다. 산책하러 나온 사람들이 자전거 전용 도로로 몰리면서 자전거 운전자들은 신경을 곤두세울 수밖에 없습니다.
역주행하시는 분들도 많고 그리고 병렬 주행하시는 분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자전거가 막 그래도 제한속도 이십 킬로미터인데 맞춰서 가고 있어도 굉장히 위험한 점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자전거 도로에 사람들이 몰리는 것은 인근 보행자용 길이 야간 산책을 나온 사람들로 붐비기 때문입니다.
이쪽에는 모래길이라서 신발 안에 계속 모래도 들어가고 좁아서 걷기도 되게 불편한데 여기는 넓고 모래가 없어서 되게 편한 것 같아요.
자전거로 인한 사고 피해에 대비해 진주시는 이천십 년부터 보험에 가입했습니다.
자전거 이용 인원수가 늘어나기 때문에 그 각종 사고를 대비해서 그 이천십 년도부터 그 자전거 보험에 가입하고 있습니다. 지난해에 백칠십이 명의 일억 삼천칠백만 원을 수혜를 받았습니다.
진주시내 자전거 전용 도로는 모두 사십일 점 일 킬로미터. 보행자와 자전거 운전자가 함께 안심하고 이용할 수 있는 도로 체계 개선과 인식 변화가 필요해 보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송금환입니다.
경상남도가 주거급여와 생계급여 등 복지재정을 부당하게 집행한 사실이 감사원 감사 결과 적발됐습니다. 감사원은 경상남도 등을 대상으로 복지사업 재정지원 실태를 감사한 결과 경상남도는 주거급여 제외자 오백십육 명에게 주거급여 일억 구천오백여만 원을 과다 지급하고 삼백육십이 명에게는 생계급여 일억 이천구백여만 원을 적게 지급했다고 밝혔습니다. 옛 육군대학터 소유권이 다음 달 창원시에 넘어올 예정입니다. 창원시는 기부대 양여 방식으로 진행하는 옛 육군대학터 개발과 관련해 해군에 제공할 오백 가구 규모의 관사가 이달 말 준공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다음 달이면 감정평가를 거쳐 진해 옛 육군대학터 이십팔만 제곱미터가 창원시의 소유권이 넘어오게 되고 해군 관사는 구월 달부터 입주가 시작됩니다. 창원시가 새 야구장 등 대형 사업의 국비 지원을 받기 위해서 중앙부처와 정치권을 상대로 설득에 나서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작 도비 지원은 불투명해서 위태로운 상황에 놓였습니다. 박상현 기자입니다.
총 사업비 천이백사십억 원이 예상되는 창원시 새 야구장 사업. 이 가운데 이백구십억 원은 국비로, 이백억 원은 도비로 충당할 계획입니다. 최근 국비 지원은 중앙부처와 정치권이 협조를 약속했지만 도비 지원은 여전히 불투명합니다. 경상남도가 재정 건전성을 이유로 지원을 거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창원시는 이천십팔 년 세계사격선수권 대회 때 도에서 오십억 원을 지원해 주길 바라지만 경상남도는 역시 난색입니다.
전반적으로 검토는 해봐야 안 되겠습니까만은 지금 뭐 저희들 아시다시피 재정 사정 때문에 상당히 그 곤욕을 치르고 있기 때문에 지금까지는 뭐 결정된 바가 없습니다.
자유무역지역은 경쟁력을 잃었다는 홍준표 도지사의 소신 때문에 제이 자유무역지역 사업도 난항입니다.
경상남도가 도비는 지원할 수 없다고 해 창원시가 지방비 육백억 원을 부담해야 할 처지입니다. 이렇게 경상남도의 지원을 받거나 긴밀한 협조 속에서 이루어져야 할 창원시의 대형 사업들이 경상남도와 엇박자를 내면서 추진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제이 자유무역지역 사업은 결국 좌초 위기에 내몰렸습니다.
참 설득하기가 좀 힘들겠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수출 자유지역 부분은 좀 중단될, 어, 중단될 그런 처지에 가, 가 있다.
창원시의 대형 사업이 경상남도의 재정 건전성 방침에 갈피를 잡지 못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박상현입니다.
오늘은 어제와는 사뭇 하늘 표정이 다릅니다. 비가 그치면서 다시 또 더워지고 있는데요. 오늘 낮 기온 살펴보면 창원이 이십구 도, 밀양이 삼십일 도로 삼십 도 안팎의 후텁지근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이렇게 낮 기온이 크게 오르면서 일부 지역은 자외선 지수가 매우 높은 단계까지 올라갑니다. 외출하실 때는 자외선 차단에도 각별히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오늘 경남 지역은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따라서 한낮에는 구름 많은 하늘 속에 삼십 도 안팎의 낮더위가 기승을 부리겠습니다. 먼저 아침 기온 살펴보면 창원이 이십일 점 일 도로 어제와 비슷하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한낮 기온은 밀양과 창녕이 삼십일 도까지 오르면서 어제보다 사, 오 도가량 높겠습니다. 서부 지역으로도 낮 동안 기온이 빠르게 오르겠습니다. 오늘 거창이 삼십 도, 합천이 삼십일 도로 예년 이맘때보다 이, 삼 도가량 높겠습니다. 또 현재 태풍 찬홈은 일본 오키나와 해상을 지나 주말쯤 중국 상하이 남남서쪽으로 북상하겠습니다. 현재는 해상을 중심으로 간접 영향을 주고 있는데요. 현재 남해 동부 먼바다로 풍랑주의보가 내려지면서 오전부터 바람과 물결 모두 거세게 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안전운항하시기 바랍니다. 또 일요일 오전부터는 경남 지역으로 태풍의 영향권에 들겠습니다. 태풍의 간접 영향을 받아 다음 주 화요일까지 비가 이어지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
경상남도 서부권 개발본부는 어제 서부대개발 교수자문위원회를 발족하고 공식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제삼 회 박재삼 문학제가 오늘부터 이틀 동안 사천 노산공원 박재삼 문학관에서 열립니다. 남해군은 적조대책위원회를 구성해 적조 발생 단계별 세부 대응 체계를 구축하고 장비도 보강했습니다. 산청 동의보감촌 언덕 위에 이국적인 풍경이 가득한 풍차 전망대 휴게소가 개장했습니다.
지난달 대한항공이 사천 김포 항공노선을 중단하겠다는 계획을 철회한 것을 계기로 사천시가 사천공항 활성화에 대한 장기적인 방안을 모색하기로 했습니다. 항공산업도시로 성장하고 있는 사천시는 공항이 반드시 필요하다며 진주와 남해, 하동 등 경남 서부자치단체와 경상남도 등과 협력체계를 구축할 방침입니다. 대한항공은 사천공항 항공노선에서 해마다 삼십육억 원의 손실을 보고 있다며 자치단체의 지원을 바라고 있지만 경상남도는 대기업의 직접적인 재정 지원은 신중하게 판단할 문제라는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창원 상남시장이 관광형 시장으로 발돋움하기 위해서 오는 삼십일일까지 야시장 음식문화축제를 엽니다. 매주 목요일과 금요일 저녁 여덟 시부터 열 시까지 문화공연과 노래자랑 등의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음식 무료 쿠폰 이벤트도 열기로 했습니다. 통영해경의 최신예 경비 함정인 한강 오 호가 어제 통영해경 전용 부두에 입항했습니다. 길이 구십일 미터, 폭 십이 미터의 한강 오 호는 두 개의 포와 두 척의 고속단정을 탑재하고 있으며 원격 의료 시스템과 화재 진압용 소화포도 갖추고 있습니다. 한강 오 호는 오는 십삼 일부터 닷새 동안 취역 훈련을 한 뒤 남해안 해상 치안과 해양 방제, 해양 경비 등의 업무에 투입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